자, 자, 경비과장입니다. 자, 우리 선생님, 우리 경찰관한테 침을 뱉었어요. 침을 뱉은 것은 폭행에 해당이 됩니다. 폭행에 공무집행방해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. 변호인 선임권과 변명의 기회가 있고 체포 적부심을 청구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자,
왜 말이 안 되는 걸 하세요? 본사라고.
도대체 장애인이 어떻게 말하는지 알기나 하십니까? 그걸 폭행이라고 얘기하는 것조차 그 입이 부끄럽다.
자기네들 가지고 있는 공권력 마음대로 행사하고.
용산에서 동묘 앞 방향으로 해서 포체투지 진행을 하고 계셨고 공사분들이랑 경찰관들 오시고 나면서 열차 안이 굉장히 소란스러워졌어요. 이제 활동가들이 막 들려나가고 집행을 하는 상간에 활동가가 내리시면서 언어장애가 있으셔서 긴장을 한 탓에 입을 못 벌리고 계시다가 침이 고여있는 상태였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내리면서 경찰이랑 마주했는데 이제 약간 구토하듯이 침이 뿜어져 나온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공무집행 방해로 현, 현행범 체포하겠다.
아니 도대체 장애인이랑 말씀 나눠보신 적 있으세요? 경찰이시잖아요. 장애인이랑 말씀 나눠보신 적 있으시냐고요. 장애인이 어떻게 말하고 숨쉬는지 아세요? 네?
네, 지적장애랑 뇌병변장애 같이 가지고 계시고 뇌병변장애 때문에 어, 언어로 표현하는 게 많이 이렇게 어눌하시거나 아니면 성량 조절이 안 돼서 익숙하지 않은 분이 들으면 고함 치는 것처럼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경찰한테 이제 연행된다는 얘기 들을 때 엄청 이제 불안하셔가지고 막 흐느껴 우시고 의도하지 않았는 상황인데 경찰은 마치 의도한 것처럼 얘기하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을 상해하셨고 현장에서는 경찰관한테 직접 사과하기도 했었는데 경찰에서는 일방적으로 이제 연행을 해버리신 거죠.
이 사안 같은 경우는 당사자분이 고의로 침을 뱉으려고 한 행위조차도 아니어서 혐의가 저희가 볼 때는 없었던 그런 사안이었습니다. 그 조사 과정에서 그 피해자, 그러니까 경찰관이죠. 경찰관이 제출한 증거라고 하면서 이제 영상을 보여줬는데 굉장히 짧은 영상이에요. 그 영상에서 침을 뱉게 되는 상황이 이제 찍혀 있는데 제가 볼 때도 그냥 이제 이동, 이동 중에 입에 고여있던 침이 그냥 밖으로 흘러나오는 그런 상황이어서 경찰을 향해서 일부러 침을 뱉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근데 그 상황을 경찰은 고의적으로 침을 뱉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.
예. 피해자가 그렇게 주장하고 조사 과정에서 그 수사관의 질문의 의도도 이제 그걸 좀 전제하고 물어보는 것 같았어요. 경찰이 침이 어쨌건 뭐 한두 방울이던 이제 튀긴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아마 좀, 좀 혐오감을 느꼈, 느끼지 않았을까 싶고요. 그러면서 그 피해 그 상황 전후로 해서 계속 그 피의자 김 씨 근처를 계속 맴돌면서 약간은 이제 그런 그 피해를 끼쳤다 나한테 뭐 이런 식의 좀 표현, 의사 표현을 계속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경찰관 개인이 좀 주관적으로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고 좀 강하게 느끼신 게 아닐까. 피해를 주장하는 그 경찰관이 그 뇌병변 장애에 대해서 좀 더 높은 이해를 지녀, 지닌 사람이었다면 이거를 범죄 행위로 보았을까라는 사실 의문이 좀 들고요. 그 영상을 보더라도 제가 그냥 일반인의 상식 수준에서 봤을 때도 이게 사실은 고의성이 없다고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행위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를 굳이 어떤 고의적으로 침을 뱉었다라고 해석을 해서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라고 주장하면서 공무집행 방해로 체포까지 하는 상황이 당연히 저는 좀 그 범죄 성립에 그 영향을 그 경찰관 분의 어떤 그 장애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. 설령 그 행위가 고의로 침을 뱉은 행위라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현장에서 현행범 체포를 할 정도의 중한 사안이었는지 사실 조금 의문입니다.
아, 거기 걸면 발, 발판 부러집니다. 거기 거는 거 아니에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바, 휠체어 몸통 프레임에다 걸어야죠. 뭐, 뭐 하세요? 빨간 거 누르시라고요. 빨간 버튼을 눌러야 풀릴 거 아니에요.
저 어떻게 여기 여기 여기다 걸었다. 걸으시고, 어, 저기 걸으시고, 그리고.